시대적 상황과 이야기 속 설정을 접목한 연출은 흥미로운데, 야외 공연의 특징을 살린 맞춤 안무가 돋보이는 작품입니다. 안무 배분은 안무 의도에 맞춰 이루어졌고 올해 유형의 취지에도 부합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발레 오필리어의 세례식. 공연 읽어주는 기자 천상욱입니다. 난 왜 저항하지 못했나? 상처받지 마라. 취향일 뿐이다. 심리학책 두 권의 저자이고 전자신문 계열사 전자신문 엔터테인먼트 문화예술 담당 기자입니다. 공연 읽어주는 기자 발레 리뷰 열두 번째 시간은 지우영 안무 댄스시어터샤하르의 오필리어의 세례식 리뷰, 야외 공연의 특징을 살린 맞춤 안무입니다. 한국장애인무용협회 주최, 라라미댄스페스티벌 조직위원회 주관, 이공이공 라라미댄스페스티벌 폐막식에서 공연됐습니다. 오월 이십육일 피노파밀리아에서 진행된 이번 공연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참여했습니다. 리뷰 포인트 하나. 시대적 상황과 이야기 속 설정을 접목한 연출, 야외 공연의 특징을 살린 맞춤 안무. 오필리어의 세례식은 검은 의상을 입은 무용수들이 검은 마스크를 쓰고 등장하면서 시작합니다. 검은 마스크는 공연이 펼쳐지는 시대적 상황을 반영한 연출임과 동시에 말을 하는 입을 중심으로 한 얼굴을 보여주지 않겠다는 세례식 이전의 이미지를 상징적으로 표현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야외에서 이루어진 이번 공연은 공연장의 특징을 제대로 살린 맞춤 안무로 주목됐습니다. 땅과 물의 경계에서 시작된 공연은 물 안으로 들어가면서 변화를 줬는데 검은 마스크와 의상에서 벗어나며 순백의 이미지를 물의 이미지와 시각적으로 결합했습니다. 실내 공연이었다면 연출하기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리뷰 포인트 둘. 안무 의도를 제대로 살린 안무 배분. 오필리어는 우리 모두의 모습일 수 있다는 의미? 오필리어의 세례식은 최연진, 오예진, 이동건, 유세희, 김한샘, 송진, 이한나 등 일곱 명의 무용수가 출연했습니다. 주인공 한 명에게만 집중되지 않게 배분된 안무는 세상의 오필리어가 한 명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모습일 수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안무자는 셰익스피어의 희곡 햄릿에서 햄릿에 대한 사랑과 아버지의 죽음으로 인한 갈등으로 결국 미쳐서 강물에 몸을 던진 여인 오필리어, 순결하고 연약한 존재로 표현되는 오필리어를 현대적으로 각색해 이 땅에 장애를 가진 연약한 여성이 신의 은총으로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로 인해 다시 새롭게 태어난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작품이다. 마치 세례를 받고 다시 태어나듯 이라며 작품 의도를 밝힌 바 있는데 안무 배분은 안무 의도에 맞춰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리뷰 포인트 셋. 올해 유형의 취지를 잘 살린 작품. 이공이공 라라미댄스페스티벌 올해 유형은 발달장애입니다. 발달장애는 선천적으로 또는 발육과정 중에 생긴 대뇌 손상으로 인해 지능 및 운동 발달장애, 언어 발달장애, 시각, 청각 등의 특수 감각 기능 장애, 기타 학습 장애 등이 발생한 상태를 뜻합니다.
오필리어의 세례식은 자신이 결정하지 않은 운명을 태-, 태어나면서 가지게 되고 커가면서 더 험난해진 오필리어처럼 선천적 혹은 발육 과정에서 생긴 발달장애를 다뤘다는 측면에서 볼 때 올해 유형의 취지를 잘 살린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공연 읽어준 기자는 전자신문 엔터테인먼트 기사 사이트와 네이버 포스트, 전자신문 엔터테인먼트 채널을 통해 글로 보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연 읽어주는 라디오 고정 게스트 되고 싶은 천상욱이었습니다. 여러분이 행복하고 자유롭게 사시기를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